한번 이게요, 서점에 나가보셔서 각 대학교 학과에 대한 부분을 다 좀 계급장 떼고 출판사도 떼고요. 한번 학원에 그 서점 나가셔서 각 학교의 학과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요, 저 서점 자주 가거든요. 이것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위 입시를 좀 안다 하거나 그래도 입시를 내가 지도하려고 할 때 사실은 이 정도만큼의 양, 이 사실 저희가 좀 빨리 만들려고 글씨 자꾸 좁게 했잖아요. 이거 좀만 키우고 길 좀만 키우고 편집만 하잖아요. 이게 지금 총 몇 페이지냐면 이게 지금 600페이지 되는데 이거 금방 800, 900페이지 되는 양인 거예요. 이게 좀만 크게 하면요. 그냥 편하게 쓴 건데. 그럼 보시면 일단 이 부분들도요. 근데 저희는 지금 이거는 저희가 쓰려고 빨리 만든 거기 때문에 저희가 또 2021년 버전이 또 나올 거예요. 근데 그거는 다른 지금 유명한 출판사가 낄 것 같은데 잘 보시면 넘겨볼게요. 잠깐 넘겨볼게요. 지금 차례 볼게요. 차례요. 차례 부분이요. 차례. 차례. 이거 없는 분이 있으신가요? 차례 보시면 자, 1부는 보시면 미쳐버리고 싶은 자소에서 자소서를 어떻게 쓰는 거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제가 다 찍은 건데 실제로 쓰기 괜찮아요. 근데 이 부분까지는 제가 설명을 안 할게요. 영상 다 있는데, 영상도 있는데 자소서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이런 게 있다는 거 보시고 2부 보시면 실전편이죠. 그러면 인문 어문결에서 왜? 어느 거? 인문 어문결에서 일단은 어문결 파트에서 1어 1문, 중어 중문, 노어 노문, 불어 불문, 영어 영문, 국어 국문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인문 사회결 또 해가지고 사회, 사학, 문헌, 청소, 심리, 철학과 나와 있고 또 경찰학과, 미디어, 커뮤니티 쭉 넘겨보시면요. 사실은 그냥 웬만한 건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분화될 것 뿐이에요. 뭐 에너지공학 같은 화학과에서 분화된 거고요. 그냥 뭐 다 있습니다. 그냥. 근데 자꾸 이제는 원장님들께서 이제 약간 뭐 이렇게 한두 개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는데, 근데 이게 대표적인 거예요. 더 찍을 수 있긴 한데 일단 요거까지 아시면요, 요거까지 시행할 수 있고요. 또 한번 넘겨볼게요. 넘겨보시면 뭐 자소서에 대한 거 넘어가시고요. 예를 들면 저걸 한번 볼게요. 자, 몇 페이지 보시냐면요, 42페이지입니다. 42페이지요. 한번 아이들한테 42페이지입니다. 한번 아이들한테요, 너 1어 1문학과에 애들, 그러니까 1어 1문학과를 왜 이게 중요하냐면 세특에 작업을 할 때 세특에는요, 교과서 내용이 아닌 비교과 내용도 들어가야 되지만 세특 안에 자연스럽게 자기 전공이 녹아 들어가야 되거든요. 전공이. 그러니까 전공 내용이 들어가면 좋아요. 내 꿈은 뭐 1어 1문학과에서 뭐 1어 1번에서 뭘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면 좋고요. 그다음에 아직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동아리라든가 진로활동 시에 자기 학과를 선명하게 해서 그 내용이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몰라요. 학과에 대해서 이러면 몰라요. 모릅니다. 그래서 보긴 하지만 사실 수준이 낮아요. 낮기 때문에 보시면 1강 왜 일본의 전문가 되려는 거 해가지고 일본에 대한 부분 내용을 적어놓고요. 그 다음에 추천 도서 있죠. 이렇게 정리해 준 겁니다. 좀 한번 봐봐라. 그러면서 애들 봐야 될 블로그, 일반 문헌 블로그 보고요. 44페 넘어가 볼게요. 일본 문헌 페이스북이라든가 또 일본 대사관 홈페이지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2강은 뭐냐면 아시아 넘어 세계적인 기술 대국 일본 해가지고요. 과연 일본의 기술이 어떤 것인가 해서 일본에 대한 부분을 가장 많이 정리해 준 거예요. 또 정리하고 3번은 뭐냐면 일본의 정치라든가 경제 키워드, 애들이 일본에서 더 깊이 들어가게 된 거죠. 딱 이렇게 들고 그다음에 4강 보시면 1월 일본학과의 자소서를 어떻게 쓰는지도 한번 내용이 적혀져 있고요. 활동이 적혀져 있고요. 애들 할 수 있게 또 넘겨보시면 5강이 중요한 부분인데 1월 일본학과 선택한 애가 자소서라든가 세특을 쓸 때 뭐로 쓰면 좋을까? 한번 주제를 정해봐 같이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업 시간에 우리가 지도할 때 실제로 했던 화두들인 거, 화두들. 그래서 뭐 일본 대중 영어와 한국 시청자 문화를 중심으로 일본 대중문화 단계적 개방했다는 대응 방안을 연구해보자. 세계의 화살로 불리는 아베노믹스 정책적 목표 세 가지에 분석하고 그걸 대해 비판 글을 쓰자. 그다음에 중국의 삼국지의 소설이 어떻게 일본 문화 재생되고 문화 성공되는지 추신구라와 관련 분석하자. 애들은요, 추신구라가 무슨 말인지 모르거든요. 이런 건 몰라요. 뭘 알아야 뭐 보고서 만든 세트를 쓸 거야. 뭐 보고서를 할 거 아니에요. 사실은. 뭘 알아야. 그런데 이런 것들을 주제와 키워드를 정리해 준 것만으로도 아이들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거 했더니 뭐 어느 분은 자기가 전문가라면서 이거 베껴갖고 강의도 하던데요. 이거 뭐 비교과 뭐 해가지고 키워드 하는데 우리 거 그대로 따라하고 강의하더라고요. 내가 근데 참 민망해서 말씀을 안 드리는데 그런 분들도 많아요. 벌써 발빠르게. <laughs> 근데 이거를 학급을 다 한 거예요. 실제 이게 학원에서 했기 때문에 가능. 이거는 다 우리가 다 쓴 거예요. 우리가 만들고. 어디 뭐 물론 인터넷 자료 다운받고 도움 받았지만 사실 그걸 제 편집 제 구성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건 어떻게 보면 저희 저작권에서 자유로워요. 근데 다 걸리는 게 사진이지 그렇긴 한데 그래서 이것도 보면 다 그렇고요. 근데 뭐 이런 부분들은 그냥 크게 저된 거 아니니까. 그래서 이게 보면 진짜로 꾸준히 한번 보시면요, 학과에 대해서 정말 전문적인 지식을 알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럼 제가 진짜로 제가 시간을 드린 이유는요. 지금 저기 한번 펴볼까요? 한번 봐보시면요. 정말 이거를 이 책을 보고 영상을 들으면 정말 내가 학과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내가 레벨 올라가는가 저걸 한번 같이 우리가 한번 이렇게 느껴보고 싶어요. 딴 때 말고. 몇 페이지냐면 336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336이요. 좀 익숙한 걸로 336. 우리가 낯선 거 한번 해볼게요. 336이요. 336페이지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걸 보시면요.
자, 건축공학과 이렇게 있죠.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충분합니다. 이게 보면 1강, 2강, 3강, 4강이 있어요. 1, 3강입니다. 그러면 이게 한 강당 5분, 6분 정도씩이거든요. 1강에 3강이요. 그러면 이 내용은 뭐냐면 이 1강, 2강, 3강 어떻게 보면 원고랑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영상과 같이 번갈아 보시다 보면요. 정말로, 정말로 그게 이 건축학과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게끔 돼요. 그러면 이 사이트를 보고 이걸 읽었어요. 그 다음에 애들은 뭐 하면 돼요? 우리 이거 솔직히 이거요. 4시간 캠프 할 수 있거든요. 4시간, 6시간 다 캠프할 수 있어요. 겨울방학 캠프할 수 있어요. 이거 자료 보게 하고 영상 보게 한 다음에 본인이 보신 학과에 대해서 PT 다 재정리하고 발표시키는 거예요. 이게 캠프예요. 이 캠프만 해도 도대체 벌 수 있는 돈이 얼만데요. 꼭 돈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되게 무궁무진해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한번 볼게요. 자, 볼게요. 자, 이 부분 지금 저희가 306페이지에 대한 부분 나올 거예요. 한번 봐볼게요.
안녕하세요. 러닝폼 민우입니다.
이거 보면서 책도 같이 한번 봐보세요.
건축 계열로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그 A부터 Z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봐보세요.
건축 계열은 그 범위가 굉장히 광범위한데요. 도시 전체의 설계를 생각하는 도시공학, 그리고 그 도시를 구성하는 도로나 항만, 아니면 발전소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토목공학, 그리고 사람이 생활하거나 거주하는 건축물을 생각하는 건축학, 그리고 그 내부에 인테리어나 디자인을 고려하는 실내 디자인학 등이 있습니다.
자, 도시공학 다 밑줄 봐도 괜찮고요. 디자이너. 지금 336 첫 페이지인 거예요.
그 중에서도 건축은 건물의 설계나 건축의 역사, 그리고 이론 등을 연구하는 건축학과, 건물의 공학적인 모든 부분을 생각하는 건축공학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두 학과는 연구 방향뿐만 아니라 학위 습득에 소요되는 기간 또한 국제 표준에 의해서 각각 5년과 4년으로 다른데요. 어찌됐건 주어진 환경에서 인간이 머무르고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창조하고 디자인한다는 점에서 그 출발점이 동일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건축은 단지 건물을 짓는다는 물리적이고 기술적인 가치를 넘어서 그 건축물이 사회 전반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사회를 좀 더 의미 있는 곳으로 만들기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지를 좀 더 큰 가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건축학이나 건축공학으로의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이라면 수학이나 물리학 같은 기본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인문학이나 예술 영역까지도 아울 수 있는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과 학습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디 내용이었죠? 건축공학에 관해서 1번에 대한 부분 내용이죠. 그죠? 그럼 이 시나리오와 이거를요, 진짜 말씀드렸듯이 이분들이 지금 이 이돈 선생님이 아까 수학 생성 찍는 선생님이잖아요. 생성 찍고 이분이 연대 건축학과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다 수학 영어 나온 게 아니잖아요. 자기 학과에 많은 사람들 먼저 배정을 하고 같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유사학과 더 연구하고, 그리고 친구도 불러놓고 같이 구해서 같이 만든 거예요. 두 달? 한 두 달 반, 세 달 걸렸나? 앉아가지고 수업 끝난 밤에 모여서 하고 이렇게 진행한 겁니다. 아, 이거 뭐. 예쁜이는 저희 집사람이고요. 이렇게 제가 해놓은 거예요. 예쁜이라고. <laughs> 지금 강의 중입니다. <laughs> 대단하시죠? 아주 그냥 저는 할 때는 안 받고요. <laughs> 참. 그래서 일단 이 1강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요. 사실 끊어 끊어가는 게 좋아요. 책과 함께. 자, 건축학 한번 얘기해보자. 얘기해볼래? 이렇게 하고. 그럼 이런 것들은 본인이 공부시켜도 괜찮고요. 자, 핸드폰 보면서. 그러니까 굉장히 응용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영상이 있고 책이 있으니까 활용하기 나름입니다. 그리고 또 볼까요?
요새 건축 분야에서 가장 핫한 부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요즘 트렌드예요.
바로 자연과 인간 그리고 공간입니다.
인간 그리고 공간입니다. 그래서 암기해서 그냥
뜨거.
그 영상도 좀 트렌드.
과거의 구조물들이 인간을 환경으로부터 보호하고 격리하는 이런 단절의 역할을 했었다면, 현대에는 인간뿐만 아니라 구조물까지도 자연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그런 건축에 대한 고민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안에서 생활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에게도 좋은 건축물, 그리고 주변 식생이나 야생동물에게까지도 융화될 수 있는 그런 건축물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건축 소재뿐만 아니라 시공 방법, 그리고 건축물이 해체되고 난 그 이후까지도 고려한 다양하고 실험적인 접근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게 핫한가에 대한 부분 좀 더 깊이 들어가죠. 이런 부분들이요. 그냥 단순한 인터넷에서 떠도는 내용이 아니라 정말 연구하고 준비한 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저희 그 학전인자의 모든 영상 이런 퀄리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런 퀄리티를 찍으면요, 인력도 너무 많이 들어요. 사실은. 근데 저희는 이걸 기준점으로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더 뭐 투자를 받거나 아니면 내가 더 여유가 생기면 이렇게 만들겠다는. 그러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범위 이 정도까지 되는데 이거 하는 강과 다 이게 찍으려면요, 돈과 인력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사실 보통 나머지 부분들은 약간 그런 이런 전체적인 게 아니라 좀 더 시각적이 약하지만 어떤 그런 화면과 선생님이 강의한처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메가스터디 같은 경우에도 칠판에 빔 쏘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 우리는 그게 아니면 칠판 안 써요. 애들 더 집중 높이기 위해서 하나하나 그게 그 디자이너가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게 하루에 2강 이상밖에 못 만들어요. 2강, 3강밖에. 이거 언제 만드냐, 솔직히 이걸. <laughs> 그럼 막 투자를 해야 되는데. <laughs> 일단은 그렇습니다. 문제는 없고요. 그럼 됐죠? 다 볼까요? 자, 건축학과 책에 어떤 거 있을까요? 이렇게까지 막 가는 거죠. 영상으로. 제가 만들고 싶은 게 이런 거죠. 화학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화학회사 가야죠. 찾아가서 막 하면 더 좋죠.
건축학이나 건축공학을 전공할 고등학생들을 위해서 꼭 읽어봐야 할 책 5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서보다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애들한테도 교육 도움 되겠죠?
첫 번째 책은 건축, 음악처럼 듣고 미술처럼 보다. 한양대학교 건축학부 교수로 계신 서양 교수님께서 쓰신 책인데요. 제목에서 보이시죠? 지나치게 전문적이고 실무적인 내용보다는 건축가가 구조물을 설계하고 지을 때 바라보는 관점과 고려하는 부분들을 잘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자, 책에 대한 내용 정리해줬습니다. 애들 충분히 독서 둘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 정도면.
두 번째 책은 연세대학교 송도 캠퍼스를 설계하기도 한 한인선 건축가가 쓴 구조의 구조입니다. 실제 건축물을 예로 들어 구조의 원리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책인데요. 정말 강추하고 싶은 책인데 여기엔 없네요. 여기 있다. 제가 후배들에게 꼭 읽어보라고 권유하는 책입니다. 안타깝게도 2014년에 별세하신 이용재 평론가께서 택시기사를 하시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어린 딸과 함께 답사한 건축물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건축의 아름다움을 탐구할 수 있도록 소개하고 있습니다. 도쿄대학 교수로 계신 안도 다다오 교수님께서 1998년 건축가 교육이라는 강연 내용을 엮은 책입니다. 렌조 피아노, 장누벨, 리카르토 레고레타, 프랭크 게리, 이오밍 페이, 도미니크 페로 6명의 세계적인 건축가의 신출내기 시절 경험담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축가 쿠마 겐고의 작은 건축입니다. 도쿄대 교수로 재직 중이시고요.
자, 넘기시고요.
크고 현대적인 건축보다는 자연과 발전할 수 있는 창의적인 방법을 모색하고 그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책입니다.
쿠마 겐고하고요. 사실 안다 다다오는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우리나라
일단 저도 사야겠네요. 건축학도가 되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이라면 한 번쯤은 고민해야 될 키워드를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관계에서의 소통과 공간의 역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철근과 콘크리트로 대변되는 건축 소재의 한계와 그 미래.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나라의 전통 건축 양식과 현대 건축물들의 조화. 자, 1강은 여기까지고요. 2강에서는 우리가 꼭 가봐야 할 한국의 대표적인 건축물 5곳, 좋은 자료와 정보를 담고 있는 사이트, 그리고 블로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해봐야죠. 이렇게 뜹니다. 끝나고 나면 전부 다.
자, 이거 한 강만 더 들어볼까요?
러닝폼.
왜냐하면 이걸 보시고 나면 훨씬 더 이제는 이 강에서 꼭 가봐야 될 건축물을 얘기한 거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 찾아가 보는 거예요. 건축물 보러. 끊어 끊어 갈게요.
서울대 김수근 건축가가 설계한 건축장소, 공간, 사옥입니다. 2014년 미술관으로 재탄생하여 일반인에게 공개되고 있는데요.
이 333페이지 첫 번째 공간입니다.
한국 현대건축의 거물로 평가받으며 등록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공간.
저기 백남준 작가님의 작품도 보이네요. 주변 한옥과의 조화를 위해 벽돌은 기와색 색을 담고 있는 흑벽돌을 사용하였고요. 좁은 계단이지만 오르내리면서 보이는 다양한 공간의 모습으로 인해서 전혀 지루하지 않은 계단입니다. 근데 좁긴 좁네요. 건물 내부는 공간의 크기가 모두 다르고 그 높이도 다 다른데요. 스킵 플로어라는 공법으로 공간을 반층으로 어긋나게 지그재그로 구성해서 새로운 공간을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단순한 건물 외벽과는 달리 그 내부는 처음 오는 사람에게는 맛집이 꼭 한번 방문해서 둘러보시길 프랑스 대사관 건물입니다.
자, 이런 건 몰랐죠. 또 보시면 프랑스 대사관, 우리나라 프랑스 대사관 유명한 공간이거든요.
이 건물은 1962년에 완공되었는데요. 흑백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오래된 건물입니다. 이 대사관 건물은 그 지붕 모양새로 유명한데요. 묵직한 콘크리트로 만든 대사관 안 김수근 건축가가 설계하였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이게 아까 했던 그 부분이고요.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가 보이지 않는다는 게 신기한데요.
경동교회에 대한 부분이고요.
기도하는 두 손을 모티브로 설계하였다고 합니다.
그렇죠?
다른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재밌죠? 이렇게.
최신 자료들이 잘.
예.
자, 세 번째는 한화건설 블로그인데요.
이거는 블로그들, 볼만한 블로그들.
건축 이야기 메뉴로 들어가시면 건축과 관련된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영화, 음악 같은 흥미있는 이야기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사이트만 블로그들이요. 지금 340페이지입니다.
자, 여기는 아키데일리인데요. 건축계의 구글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외 건축이나 인테리어 디자인과 같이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설계 도면, 서링이 잘 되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계 구글을 가는 애들 이거 모르거든요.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여기 2강이고 또 이렇게 하면 또 애들 마지막 정리하게 되어 있죠. 그다음에 또 볼게요. 이제 3강에 대한 한번 인물 사탐구요. 이거는 이제는 341페이지겠죠.
학원 전공 적합, 인생 꽉 찬 자소서 만들기, 학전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강에선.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기술력과 능력은 되는데 돈이 많이 <laughs> 시간이 능력은 되는데.
자, 여기는 서울 인사동에 위치한 쌈짓길입니다. 이곳은 최민규 건축가가 2004년에 완공하였는데요. 건축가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렬한 발상으로 건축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도 있고요.
건축가는 고급스러운 선유도 공원입니다.
쌈짓길 아시죠? 성희동 위원장 나온 거고.
불순물을 통해서 되고 있는 모든 건축가들이 주목할 만한 분들이니까 한번 구체적으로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건축가들.
제가 소개해드릴 건축가는요, 바로 이 책을 저술하시기도 한 송하경표 건축가입니다. 일본 요코하마 출신으로 도쿄대학에서 현재 교수로 재직하고 계시고요. 인간과 자연의 조화를 중시한 작은 건축을 지향하고 계십니다. 콘크리트 덩어리로 이루어진 20세기 건축물들 속에서 건축은 체험하는 것이며 자연과 함께 사유되어야
자, 이 사람이 만든 건축들이에요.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건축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프리츠커 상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얏트 재단의 가문에서 이름을 딴 이 상은 매년 다양한 직업군들의 심사위원이 그 수상자를 선정하는데요.
이런 것도 이제서 건축에 대한 부분이 잘 또 나와 있습니다.
2000에 대한
자, 이런 것들 정리한 거 되어 있고요. 자, 이걸 통해서 이제 마지막에 자소서 어떻게 적용하는가 대한 부분들 또 정리해 준 거예요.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소재를 찾아보다가 세상의 건축에도 쓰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1번 항목.
레스의 말 공학, 구상부터 시공까지 걸린 총 여러 사람의 생각을 조화시키는 것이 건축의 핵심이라는 걸 공부하면서 원인에 대한 궁금증 등을 소수자에 대한 차별 사례를 보고 충격 1학년 때 교내 구조 제작 경신대회에서.
그럼 어쨌든 지금 고3은 자소서 써야 될 거니까 사실은 이 영상과 이 책이 있으면요, 아이들 특강이라든가 전공에 관한 거 잡기요, 굉장히 유용하고 편리합니다. 좀 건축학과에 대한 좀 이렇게 뭔가 좀 잡히지 않으세요?
예.
그래도? 이게 정말 그래요. 저도 보다 보면 좋다고 느껴요. <laughs> 근데 한두 개 과목, 한두 개 학과는 전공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밀리는 것도 좀 있어요. 그건 조금 제가 뭐라고 안 밝힐래요. <laughs> 예, 좀 이렇게 있는데 몇 가지들은 정말 잘한 것도 많고요. 좋은 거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글씨가 많고 뭐 그러니까 이게 별 특징도 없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은데 꼼꼼히 보시고 사실을 해보시면 도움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학생들한테 이거는 책 나온 거니까 이게 원래 28,000원이잖아요. 근데 저희한테 말씀하시면 얼마든지 더 싸게 드릴 수도 있어요. 뭐 이거는 저는 이거 엄마들 그 상품 드리고 막 그러는데 괜찮은데 요 같은 경우에도 개정판 나오면 훨씬 더 보기 좋게 또 눈 크게 하고 뭐 이미 넣어서 좀 쪼갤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애들이 무서워하더라고. 글씨 많으니까. 이걸 누가 보느냐? 학원 원장님들이 보지. 컨설턴트가 봐. 이거 갖고서 막 하려고. 자기들 보기 편한 게 좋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독서, 학전, 인자 뭐 이런 것들 다 해서 아, 이 사이트가 어떻게 되어 있고 아, 이게 어떻게 하려는구나. 실제 학원에서 학생들 이 열린학원이라는 곳에서 학생들이 쓰려고 만든 것이 만든 거구나. 현장감 있게. 그러니까 교과 그건 아시죠? 아직까지 우리나라는요, 교과와 수능이 주가 돼야 돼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조그맣게 제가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이러면 안 되지만 이러면 우리 학원 망했다. 그럼 저 뭐 하겠어요? 이거 들고서 저 수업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전 이거 들고 저는 조그맣게 저 사무실한테 예쁘게 차리고 전 정말 소위만 그거 하겠죠. 컨설턴트 하겠죠. 그래서 제가 혼자서 애들 관리하는 거 뭐 이런 거 하겠죠. 근데 제가 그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교과와 수능이 중심이 되는데 그 중심 속에서 이 러닝폼이 분명히 또 한 축 영향을 저는 발휘했다고 봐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요. 분명히 이게 또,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조직의 저항이라든가 조직에 그런 게 있으시다면 그걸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아시잖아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니까 그냥 안 하는 거예요. 해도 그만 안 하든 안 하는 거예요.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안 해도 학원에 아무 문제 없다니까요. 갑자기 뭐 저거 하나요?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데 제가 쫄딱 망했을 때 68명에서 150명까지는 좀 조금만 올라오더라고요. 왜냐면 열심히 하니까. 근데 150, 200명까지는 만들 너무 힘들었고요. 200명에서 안 움직이는 거예요. 2년 동안. 저는 되게 절망했어요. 옛날에는 막 1000명이 되는 게 너무 쉽게 느껴졌고 뭐 200명이야 가벼운 줄 알았는데 이게 2년을 죽으라고 했는데 200명에서 움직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이 시대는 간든가. <laughs> 이제 끝장나는가. 이게 안 되는 거구나. <laughs> 그래서 사람이 그런 마음이 들면 이제 하고 싶고 안 하고 뭐 또 안 하려고 하게 되잖아요. 근데 참 놀랍게도 꿈틀거렸더라고요. 꿈틀거리고. 그러니까 2년 동안은 아무 변화가 없었는데 계속 뭐하고 어쨌든 버티니까 그냥 빚이 많으니까 빚을 갚아야 되니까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이렇게 한 명 한 명이 중요하고. 그러니까 이게 꿈틀꿈틀 되다 보니까 전 몰랐는데 이미 엄마들은 계속 저를 지켜봤던 거예요. 이게 어떤 이 학원이 될지 어떤지 교육은. 그러면서 2년 동안은 200명 되기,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2명 되기 2년이 걸렸는데 200명이 800명 되는 데는요, 1년밖에 안 걸렸고요. 800명이 1300명 되는 데는요, 6개월밖에 안 걸린 거예요. 근데 지금 또 약간 또 정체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급히 달려와서. 엄마들도 이제는. 그래서 사실 또 이거 만든다고 해서 저는 또 제 어떤 보세요? 원장님들을 보시기 어떠세요? 사실 이게 12월 때 광고하고 마케팅하고 한 거니까 제가 거의 9개월 동안 달려온 거거든요. 근데 학원을 제가 3개 학원 있잖아요. 정확히 하면 4개 학원이거든요. 4개 학원 하면서 설명에 다니면서 이 러닝폼을 처음 만들어 보는 거잖아요. 시스템 구축하고 또 시스템을 구축하면 컨텐츠 같이 선생님 달라가면서 만들고 영상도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서 스트레스 하는 거잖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 신경 자체가 한 50% 러닝폼에 쓰이고 있으니까 학원 50밖에 못했는데 우리 학원은 뭐다? 일단은 저건 있지만 우리 같이 했던 사람 있지만 우리가 아직 규모에 비해서 인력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지금 제 핵심인 사람이 저하고 우리 원장, 마이크 부원장, 정기 부원장 몇 명 있는데 그 사람들 가지고서는 이 조직을 다 끌고 이 러닝폼까지 하기는 힘든 거죠. 영국까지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는 이거를 막 만들지만 전파를 뭐 시키는데 못했던 거고, 학원도 어쨌든 1300까지 왔는데 학원을 더 밀지도 못한 거고, 그러니까 저도 고민이 많았던 거죠. 몸은 더 힘들고. 근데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와서 한번 딱 세팅을 해놓으니까 다시 이제는 힘이 나는 거예요. 세팅을 했으니 전파하면 되는 거고, 세팅을 했으니 이거를 우리 애들은 더 적응하면 되는 거고, 전체를 말았어요. 전체를. 그러니까는 설명할 때는 어머니들 오시면 어머니 제가 이건 합니다. 그래서 뭐 수학 이런 것도 있습니다 말했는데 어머님들도 이렇게 들으면 뭐 하긴 한다는데 뭐 이제 그런 거야. 근데 이번 설명할 때는 이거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1년 걸 딱 보여주겠죠. 저희 인증제 여섯 리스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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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 받으셔야 됩니다. 인증 받으셔서 상장 나갑니다. 장학금 10%씩 줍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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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학전인자 요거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발표시키고 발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독서, 저희는 5분 독서가 학교를 바꾸고 인생을 바꾼다. 그래서 저희는 총 48권 인수해야 됩니다. 그거 딱 던져주고, 서술형 끝판왕, 저희는 서술형 인증제가 있습니다. 이거 도구는 이거고요. 이거 갖고 진행할 겁니다. 이게 통과되면 에세이 경시대회에서 에세이 자체 경시대회에서, 그래서 이게 잘 돼서 좀 학원 정말 잘 되면 소문나서 에세이 경시대회 서술형대회 같이 하는 거죠. 뭐 이렇게. 또 잘 되면 더 커지고 하는 거고, 안 되면 접는 거죠 뭐. <laughs> 저는 제가 할 만큼은 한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원장님들한테도 제가 어떤 이런 교육 같은 것도 하고 1년간 마음 써보시라는 것도 제가 원장님들 정말 300만 원 자금을 자고 큰 돈은 큰 돈이지만 또 그거에 대한 제 책임감도 다 한다 생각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마음의 짐 같은 건 전혀 없고, 제가 막 스타일 자체가 막 이렇게 막 통장에 지금 뭐가 들어오는지를 몰라요. 그런 거 안 하잖아요. 그래서 1년간 한번 열심히 해보고 늘 마음에 그래요. 해보고 안 되면 접고, 저는 막 이거를 안 될 때 끝까지 그런, 저는 온라인 사업이라는 게요, 무서운 무시무시한 거거든요. 이건 실체가 없고요. 돈이 쓰기 시작하면요, 끝단도 없습니다. 진짜 이게요.
뭐 5억, 6억, 뭐 10억 이건 우습고요. 웬만한 거 구축하려면 기본이 30억이래요. <clears throat> 진짜 온라인 사업은요. 요즘에. 아, 근데 30억이면 내가 왜 이거냐. 그냥 그 돈 있으면 그냥 안 하면 되지. <laughs> 또 생각해보니까 얼핏 하면서도 한 10억 쓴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아끼고 아끼고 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돈 쓴다니까요. 놀랍게도요. 어떻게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이거 말고 이제 지금 살짝 얼개를 보셨다면 다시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하는 것도 계속 보여드리고 추가된 거 보시고 또 이제 제가 이제는 10월 달부터 매주 화요일 정도는 러닝폼 데이 해가지고 저도요. 그러니까 계속 이런 오픈 설명 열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한 분, 두 분이 그냥 하는 거야 그냥. 그래서 다시 한번 새로운 것도 알려드리고 다시 한번 또 알려드리고 이런 것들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거죠. 뭐 도움이 안 된다 하더라도 이렇게 또 이렇게 얼굴 뵙고 또 학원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그렇잖아요. 또 아는 사람 있다는 것도. 러닝폼에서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래도 너무 낮은 것도 말고 여기서 이 안에서 활용할 게 있다는 걸 분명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아이고, 아주 먼 곳에서 장시간 너무 고생하셨고요. 그러니까 아이들 대단하지 않나요? 우리 지금 1시부터 10시까지 5시간 공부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 좀 텐텐해야 되고 텐텐해야 되는데 제가 웃으면서 그러거든요. 야, 텐텐 뭐 별거냐? 그냥 학원에서 앉아만 있으면 되는데. 그럼 걔도 대단한 거예요. 그죠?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래도 이게 다 인연인데 저희 앞에서 사진 한 장만 찍어줘. 알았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